안녕하세요. 가수 최진아입니다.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오늘의 리뷰 영상은요, 구찌 운동화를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신랑이랑 커플 운동화로 맞췄거든요. 너무 예뻐요. 사이즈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한 달 정도를 기다렸는데 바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, 짜잔! 운동화 쇼핑백이고요. 이 상자가 두 개다 보니까 쇼핑백이 크네요. 이거는 신랑 거. 아, 이게 내 거다. 이게 내 거. 자, 이게 신랑 거입니다. 뭐가 떨어졌는데? 아, 편지 봉투가 왔어요. 구찌라고 써있고, 안녕하세요. 한장희 고객님. 남성 누구누구입니다. 고객님과 인연이 되어 매우 기쁩니다. 구매하신 상품 너무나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문의사항이나 불편하신 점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누구누구 드림 이렇게 써주셨네요. 이 정성이 아주 지극정성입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잘 신을게요. 자, 그럼 상자 안을 열어볼게요. 야, 짜잔. 오, 우와, 너무 예쁘다. 이거는 우리 신랑 거네. 색깔은 짜잔. 이렇게 색깔은 한 가지 색상밖에 없대요. 아이보리 색깔이고요. 여기 보면 구찌라고 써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렇게 신발 주머니, 그때도 슬리퍼 신발 주머니가 있었는데 요것도 똑같이 들어있네요. 이렇게 두 개. 그리고 이 운동화를 보면 요 안에는 구찌 Made in Italia라고 써있고요. 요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었고, 그리고 이렇게 약간 키높이 마냥 이렇게 굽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신랑은 키가 183인데 이걸 신으니까 더 커 보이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 이 키높이가 있으니까 좋았어요. 이렇게 작아 보이지도 않고 되게 라인이 예뻐 보이는 효과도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방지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별이 달려있고 이렇게 뿔뚝뿔뚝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많이 신으면 이렇게 닳아지겠죠. 그리고 여기는 구찌 Made in Italia라고 써 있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보자. 요거는 신랑 거고 저랑 똑같아요. 커플 운동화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이런 건 똑같고 사이즈만 달라요. 제가 235 그리고 신랑이 280 이래가지고 이 사이즈 재고 상품이 없어서 한 달 기다렸거든요. 이 한 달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 진짜 예뻐요. 아, 너무 예쁘다. 똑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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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커플 운동화로 맞췄고요. 아, 진짜 저에게는 정말 명품 운동화를 이렇게 선물을 받아서 너무나 행복하고, 아, 결혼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막 싸울 때도 있었는데, 아, 내가 조금 더 잘할 걸, 내조의 여왕이 돼야겠다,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 여자친구분이나 와이프한테 이렇게 선물하면 여자들이 싹 녹습니다. <laughs> 네, 그렇다면 이 운동화의 가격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. 바로 이 가격은요. 이 운동화 한 켤레에 110만 원이 들었고요. 저희는 이렇게 두 켤레이기 때문에 110, 110 이렇게 들었어요. 좀 많이 들긴 했죠. 근데 이렇게 처음으로 명품 운동화, 커플 운동화를 선물 받아서 정말 아주 저한테는 뜻깊은 날입니다. 네, 우리 여러분들 지금까지 구찌 운동화의 리뷰 영상이었고요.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